자, 현재 완료 시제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as did가 나왔고요. The postman come yet? 우선 우체부가 아직 안 왔나요? 정도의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음, 요거 이제 yet이라는 표현은 완료 표현입니다. 그래서 has를 정답으로 선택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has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뭐 과거부터 지금까지 아직 안 왔나요? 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 있고요. 자, we haven't seen, didn't see his cat recently. 우리는 최근에 그의 고양이를 본 적이 없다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우선 haven't, haven't seen을 정답으로 골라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걸 경험으로 조금 보기는 애매할 것 같고요. 왜냐하면 평생의 경험이라기보다는 최근 어떤 일정 기간, 과거부터 지금까지 음, 그의 고양이를 본 적이 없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죠. 그래서 recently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완료로 분류하는데 살짝 이 문장에서는 좀 경험의 느낌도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최근 어, 뭐 한 삼, 사 일, 오 일, 한 일주일 정도 기간, 그리고 지금까지 봤을 때 본 적이 없다. 이런 의미, 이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보시면 I didn't paint, haven't paint the room yet. 나는 방을 어, 아직 칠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과거 시점부터 지금까지 아직 칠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음, 완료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haven't painted. 사 번 보시면 we already saw, haven't already seen this film. 우리는 이미 이, 그, 이 영화를 봤다. 완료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have already seen 이라는 표현이 되, 돼야 되겠고요. 구 번 보시면 it didn't rain, uh, hasn't rained since last month. 지난달부터 지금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죠. 음, 그래서 계속의 느낌이 있다. since는 계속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hasn't rained라고 하는 표현을 선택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This is the best chicken soup. 어, 이것이 최고의 치킨 수프입니다. 어, I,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내가 먹어본 것 중에서 라는 의미가 돼야 되니까 어, 이제 I have ever eaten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이제 경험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Molly and Haley visited, uh, have visited us at Christmas. 크리스마스에 헬리하고 몰리하고 헬리가 방문했다. 과거 시점이죠. 과거 시점은 완료 쓸 수가 없죠. Visited 정답으로 고르시면 되겠고요. I got up, has got up very late last Monday. 지난주 월요일 날 과거입니다. 당연히 got up, 늦게 일어났다. 매우 늦게 일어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계속해서 보시면 Were you, have you been to Disney World before? Before 하면은 경험 얘기하는 겁니다. 어, 경험하고 있습니다. 경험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즈니 월드에 가본 적이 있니? 라고 볼 수 있죠. Have you been? 이라는 표현이 돼야 되겠고요. Dennis just came back and has just came back from work. 직장으로부터 막 왔다. 우리가 막 도착했다라고 할 때 have just pp 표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것도 완료로 볼 수 있는 것이죠. I have received, received an email from him yesterday. 과거 시점입니다. 그래서 receive 과거가 나와야 되겠고요. 십이 번 보시면 when uh, have you got, did you get married? 보시죠. When이라는 시제는 과거를 나타냅니다. 과거입니다.
과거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When did you get married? 언제 결혼했니? 라는 표현이 정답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계속해서 보면 I have never worked, never worked for this company. 나는 이 회사를 위해서 일해본 적이 없다 라는 느낌이 좋겠죠. 그래서 have never worked. 그래서 이제 과거부터 지금까지 경험을 묻고 있는 그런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She has left left at six this morning. 어, 오늘 아침 여섯 시에 떠났다는 얘기죠. 과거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여섯 시니까 이건 과거고요. 그럼 left가 정답이 됩니다. 십오 번 보시면 I don't think we have met, met before. 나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난 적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have met 과거에 붙이죠. 지금까지 만난 적이 없다. 십육 번 보시면 we have stay, stayed in a five-star hotel during our holiday. 어, 우리는 어, 휴가 기간 중에 어, 오 성급 이제 호텔에서 기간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머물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어, 그래서 have stayed라는 표현이 정답이 됩니다. During도 뭐뭐 동안 기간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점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I have made made a lot of mistakes in my life. 나는 내 삶에서 많은 실수를 어, 해온 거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왔다. 내 삶에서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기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완료와 같이 현재 완료와 같이 사용하는 게 적절합니다. Did you meet? Have you met? 수지 uh, yesterday? 수지 만난 적이 있냐? 근데 어제죠. 여기는 과거 시점이기 때문에 did you meet 되겠고요. 십구 번 보면 Judy Rudd has written some letters since this morning. 오늘 아침 이래로라는 표현이죠. Since는 계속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완료를 씁니다. 주디는 오늘 아침부터 편지를 몇 개 쓰고 있다. Were you uh, ever, have you ever been to Holland? 어, 홀랜드에 가본 적이 있냐? 당연히 경험. Have you ever been? 어, 우리가 현재 완료를 사용해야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보면 Mel Gabe has given me a nice birthday present last year. 멜은 어, 네, 지금 보니까 last year이죠. 어, last year. 나, 나, 작년이니까 gave가 됩니다. 멜은 나에게 좋은 생일 선물을 줬습니다. The headmaster just complained, has just complained about Ted's behavior. 어, 교장이, headmaster는 우리 교장입니다. 교장, 사립학교 교장을 우리가 headmaster라고 얘기를 하고요. 교장은 테드의 행동에 대해서 불평을 막 했습니다. 어, 요게 돼야 되겠죠. Has just complained, 막 뭐뭐 하다, have just 피피라는 표현 기억해 주시고요. 이십삼 번 보면 Let's go to the arrival section. 우선 도착하는 곳으로 갑시다. The plane land has landed a few minutes ago. 과거를 나타냈죠. 그래서 landed, 어, 착륙했습니다. 몇 분 전에. Sam lost has lost his car key and can't get home. 어, 이제 잊어버렸다는 얘기죠. 어, 자동차 키를 잊어버렸는데 뒤에 상황이 보니까 잊어버려서 아직 찾지 못했다. 결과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Sam has lost. 이게 정답입니다. 이십오 번 보면 Mark has hasn't gone, didn't go to football match yesterday. 어제니까 didn't go. 어, 과거 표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로 나타내야 되겠고요. 이십육 번 I broke, has broken my arm last summer. 지난 여름이죠. 과거입니다. 나는 지난 여름에 팔 부러졌습니다. When I 어, 내가 어, 계단 내려갈 때죠. When도 과거입니다. 그래서 fell 이렇게 돼야 되겠고요. My brother didn't write, hasn't write to us since he uh, moved, has moved to Italy last month. 자, 우선 여기서 since라는 표현이 나왔죠. 뭐뭐 이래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쓴 적이 없다. 우리한테 편지 쓴 적이 없다. has, 어, hasn't written 써야 되겠고요. Since는 하나의 시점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건 안 되고 moved 그가 이탈리아로 지난달에 어, 이사를 간 이후로 어, 그런 이사로 이사를 간 이래로 우리한테 편지 같은 거 쓴 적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표현을 가지고 우리가 음, 이 알맞은 형태로 쓰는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My sister is writer. 나의 여동생은 작가이고 그녀는 세 개의 소설을 써왔다가 되겠죠. 그래서 has written 이렇게 써야 되겠죠. Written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he 어, 그때 a few 여기서 a minute라고 하니까 과거입니다. 그래서 spoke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녀는 수잔한테 몇 분 전에 이야기했다 볼 수 있고요. Since last month 이라는 표현, 이런 단서들을 활용해서 이제 현재 완료 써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의 grandparents, 나의 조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를 본 적이, 뵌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어, 현재 완료면서 부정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have 에다가 I니까 have죠. Have not seen 써주시면 되겠죠. 본 적이 없다. Jane yesterday 어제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Jane stayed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Jane stayed at home yesterday. 어제 집에 머물렀다. 볼 수 있겠죠. 자, you, your letter 어, 며칠 전이죠. 과거입니다. Arrived 과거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도착했습니다. Two days ago 이틀 전에. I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Here for ten years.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살고 있다. 현재 완료겠죠. 그래서 have lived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have lived 써주시고요. 칠 번 보면 last week 지난주에 어, 우리는 영화관에 갔다. 지난주죠. 어, 이건 과거로 써야 됩니다. Went를 써주시고요. 팔 번 보시면 the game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They are playing now. 지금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the game has 다음에 started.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I phone 이렇게 나와 있는데 you at five and you weren't there. 시점 과거입니다. 그래서 I phone phoned ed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난 전화했다. 너에게 다섯 시에 and 그리고 you weren't there. 너는 거기에 없었다. 전화 안 받았다는 얘기죠. I lost my watch 이렇게 나와 있는데 I can't find it. 난 아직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잊어버렸다는 얘기죠. I have lost my watch. 나의 어떤 시계를 잊어버렸다. 볼 수 있고요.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Last month 지난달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난달에 주디는 이탈리아로 여행 갔다. 그래서 traveled 써주시면 되겠죠. Traveled 선택해 주시고요. I 어, 그리고 지금 일을 한다. All day and now I'm tired. 하루 종일 일을 한다. 지금 피곤하다. 지금도 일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 have worked. We 어, 이렇게 we 이렇게 나와 있고요. Buy 그 다음에 a house last week. 지난주에 샀던 얘기죠. 그래서 buy의 과거형인 bought를 써주시면 되겠죠. We bought a new house last week. Oh, ouch. 아프다는 얘기죠. I cut my finger. It's bleeding. 어, 지금 음, 피가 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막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I have just cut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cut은 cut, cut, cut입니다. 지금 막 손 벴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니까 have just cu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see the movie Avatar three times. 세 번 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는 경험입니다. I have seen Avatar, the movie Avatar three times. 난 아바타를 세 번 봤다. 그래서 have pp, have seen 써주시면 되겠고요. 타이타닉이라고 하는 것은 가라앉았습니다. 어, 근데 in nineteen twelve, 천구백십이 년에 가라앉았다. 뭐 우리가 가라앉다는 우리가 sank라는 표현을 쓰죠. 어, 과거, 요거는 이제 불규칙 동사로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십칠 번을 보시면 Somebody stole my bicycle. Now I have to walk home. 지금도 어, 지금, 지금도, 지금 나는 거, 이제 걸어서 학교, 집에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어, 이 도둑 맞아서 찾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somebody, 음, somebody has stolen my bike, 어, bicycle. 누군가가 내 자전거를 훔쳤다. 근데 지금도 어떻게 보면 숨진 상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uzy graduated from uh, university last June. 지난 어, 유월로 볼 수 있고요. 과거겠죠? 그래서 과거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graduate, graduated 써주시면 되겠고요. 수지는 졸업했습니다. 음, 대학교 졸업했습니다. 작년 유월에. 다음 I walk 이렇게 나와 있고요. To school every day for uh, the last six weeks. 음, 지난주, 지난 육 주 동안 매일 학교로 걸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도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For 뭐뭐 동안. 그래서 I have walked. Have 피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have walked. 나는 학교로 매일 걸어가고 있습니다. My brother smoke not. 그러니까 뭐 담배를 안 핀다 정도 보시겠죠. For two weeks, 이 주 동안 he is trying to give it up. 그는 지금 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My brother 여기서는 어, 이제 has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 hasn't smoke 써주시면 되겠죠. 나의 어, 이제 남동생은 담배를 피지 않았다. 근데 이제 뭐 for two weeks 이 주 동안 he's trying to give it up, give it up 이제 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계속 보시면 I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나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for three years니까 삼 년 동안이라는 의미라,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나는 삼 년 동안 어, 그를 어, 이제 본 적이 없다, 본지 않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I haven't 그다음에 haven't seen 여기 him 나와 있죠. 나는 그를 본 적이 없다. Uh, I wonder where he lived now. 어디서 살고 있는지 궁금하다. Last winter 과거입니다. My grandfather uh, and broke uh, her hip. 여기서 and도 단서가 되죠. broke하고 얘랑 같아야 된다라는 것도. 그래서 fell 넘어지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의 어, 이제 힙을 다쳤다 볼 수 있는 거죠. 엉덩이를 다쳤다. How many time 어, How many time 얼마나 많이 어, 파리에 가본 적이 있냐라는 의미로 봐야 되겠죠. How many time have you been? 이런 표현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Have you been to 있으니까 아, 이렇게 쓰면 되겠죠. Have you been to Paris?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보시면 Finish Tom his dinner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yes, he 이게 is는 아닙니다. 왜냐면 여기 일반 동사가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사용된 이 표현은 아마도 has로 봐야 될 것 같아요. In his bedroom. 어, 그 침실에서 어, 이제 다 먹었어요 정도의 의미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의문문 has를 먼저 쓰고요. has 그 다음에 쓰고 Tom 이렇게 써주고요. Finish 써주면 되겠죠. Finish 에다가 과거 분사형이니까 ed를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as Tom finished his dinner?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침실에서 다 먹었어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I'm hungry. 나는 배가 고픕니다. Yet이니까 아직 안 먹었다는 얘기죠. I haven't. I haven't. 다음에 had가 돼야 되겠죠. Have의 과거분사 had. My lunch yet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Where 어딥니까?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제 저녁, 어제 저녁 어디서 먹었어요? 라는 정도가 되겠죠. 과거입니다. 과거. Where did you have가 돼야 되겠죠. Where did you have dinner yesterday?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시제가 현재 완료가 될 수 있는 시제인지 아니면 과거 시제인지라고 하는 점들을 꼭 보셔야 됩니다. Uh, the choir sing that song hundred times. 백 번 정도 어, 지금 이제 노래를 해왔다는 얘기죠. 우리가 times, 뭐 once, twice, 그 다음에 three times 뭐 이렇게 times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어, 이것도 이제 현재 완료로 경험으로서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choir는 어, 그 이제 합창단으로 볼 수 있고요. 음, s가 붙지 않는 걸로 봐서 이제 단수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has sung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has sung Sing, sang, sung이죠. Has sung that song a hundred times. 한 백 번 정도를 어, 공연해 왔다. 볼 수 있겠죠? 이십구 번을 보시면 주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또 질문입니다. 어, 지금 보니까 yesterday네요. 어제니까 이건 과거로 볼 수 있고요. 그러면은 did를 써주시고 did 어, 그 다음에 뭐 Judy 음, 여기서는 그냥 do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주디가 어, 이제 어제 체육관에서 운동을 했습니까? 정도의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We move into our new apartment. It's quite comfortable. 자, 이 문장 잘 살펴보시면 과거 표시 부사구가 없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과거를 쓸 때는 과거 표시 부사구가 나옵니다. 근데 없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로 쓰면 됩니다. So we는 우리가 이제 일 인칭이기 때문에 그리고 복수니까 have를 써주시고요. We have 그다음에 move into our new apartment. 우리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 왔다. It's quite comfortable. 꽤 편안합니다. 보시겠죠? 삼십 번 보시면 어, 투스카니라고 하는 지역으로 여행 가본 적 있니? 라는 의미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have you ever, have you ever는 없고요. Have you been to, have you been 써주시면 되겠네요. Have you been in Tuscany 써주시면 되겠고요. 어, I Pisa last year. 작년에 갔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I went to, 어, went to Pisa last year. 이런 어떤 과거 표시 부사구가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no, I 그 다음에 find the leaning tower very impressive. 그래서 나는 어, 뭔가 기울어져 있는 타워가 굉장히 인상적이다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또 지금 보면 과거 표시 부사구가 또 없네요. 그러면은 어, 지금도 그렇게 깨닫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I have 다음에 found 어, the leaning tower very impressive 이런 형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제에 관련한 문제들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